안녕하세요. 패밀리카라반 이종민입니다. 카니발 맛집으로 새롭게 태어났고 진짜 많은 사랑을 지금 받고 있는데요. 카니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차가 여러 가지 있지만 어디 갈 때 카니발만 타는 것 같습니다. 뭐 와이프 차가 작년에 뽑은 벤츠, 뭐 자랑하는 게 아니고요, 비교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벤츠 E클래스 302인데 어디 여행 갈 때 꼭 카니발을 탑니다. 반자율 주행도 더 좋고 승차감도 좋고 디젤이나 하이브리드 하시면은 연비도 좋고, 그래서 저는 뒤에 보이시는 검정색 차 가솔린을 타고 있는데 다음에 사면은 하이브리드를 살 것 같습니다. 그때 나오자마자 그 전시차로 뽑는 거라서 더뉴 바뀌자마자 사서 그러는데 다음에 살 때는 하이브리드를 살 것 같고요. 뒤에 보이시는 차는 저희가 오시면 FC9 침대 시트 차박용 A타입이 있고 의전용, 세미 의전용, 그러니까 수입, 중국이나 중국에서 수입되는 진짜 으리으리한 의전 시트가 국내 시장 뭐 99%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런 커다란 의전 시트를 저희도 하긴 예전에도 판매했고 하긴 할 거지만 세미 의전, 예전에 이제 커다란 의전 시트를 타보신 분들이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고 그래서 순정 7인승 같은 2열 시트인데 순정 7인승은 부가세 환급 버스 전용 차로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패밀리 카라반에서 11자 레일을 국토교통부에서 형식 승인을 받아서 또 anchorage test까지 확정을 해서 구조 변경이 아니고 합법적인 야매 튜닝이 아닙니다. 그래서 합법적인 신차 자기인증 제도로 형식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11자 레일, 안전한 11자 레일이 신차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특장업체 최저금리 5.39%로 72개월, 저축은행 대출이나 현금 서비스 이용만 안 하시고 소득 증빙 되시고 신용등급 6등급 이상이시면 거의 전액 할부 나옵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특장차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은 그 로우 버전이 저희가 메인인데 지금 로우가 잘 팔려서 로우가 지금 전시차가 없고, 밖에 보이시면 천장이 없는 게 이제 로우 타입 FC9L이 4,150만 원부터 시작하는데요. 거기에 조금만 돈을 보태시면 한 번에 의전형 하이 리무진 FC9L 하이 리무진이 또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FC9L 하이 리무진에는 또 국내 최초로, 저희가 국내 최초 좋아하죠. 그냥 리무진 시트가 아니고 ambient 리무진 시트에 1, 2열 버켓 시트까지 해서 중국에서 들어온 고가의 의전 시트보다 더 편안하지만 기아 순정 좌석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7인승처럼 전동 under support, 11자 레일 좌우 밀기 2열 회전, 3열 공간 확장 시트까지 적용돼서 FC9L B타입 하이 리무진을 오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1열은 이제 운전할 때 30T 보강을 했고요. 이 양쪽에 이제 버켓이 돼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 지금 10만원, 개당 10만원 상당의 VIP 헤드레스트 4개 지금 리무진 시트 할 경우에 서비스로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버켓 4개도 추가해야 되는데 하이 루프랑 같이 할 경우에 지금 프로모션으로 해드리고 있고요. 국내 최초의 리무진 시트, 이 ambient 리무진 시트가 있는데요. 이 지금 너무 밝아서 표현이 안 되는데요. 지금 보라색, 노란색 이렇게 색깔을 원하는 컬러로 요 ambient 컬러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지금 반짝거리는 모습이 보일지 모르겠네요. 이게 야간에 가시면은 굉장히 감성이 있습니다. 감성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운전석부터 제가 좀 되게 넓게 운전하거든요. 1열에 충분히 두 팔을 펼고 정상적으로 운전할 수 있는 라인입니다. 1열에 한번 타봤고요. 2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그리고 좌우 밀기 회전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추가 옵션으로 footrest를 할 수 있는데 주로 이제 아이들이 타기 때문에 footrest는 하지 않으셨고요. 이렇게 하시면 under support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정은 이제 하이 루프, 최고급 하이 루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반 시트보다 이렇게 했을 때 side rack에서 요 버튼을 누르면 열렸다 닫혔다 버튼이 있고요. 냉온 컵 holder, 부산에 내려갈 때까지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안 녹는다는 냉온 컵홀더가 있고요. 그리고 side rack이 있고, 이 회전 시트가 있으면은 세미 차박을 간단하게 할 수 있는데요. 우선 응접실 공간을 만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얘가 예리하게 이렇게 돌아갑니다. 요 side rack이 7인승 시트보다 편한 저희 11자 레일 침대, 여기에 이렇게 돌아갈 수 있게 예리하게 만들어 놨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하시고, 3열 공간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1열 시트 굉장히 넓게 했고요. 지금 한 주먹이 하나 둘 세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도록 2열도 지금 굉장히 넓은 상태입니다. 팔걸이까지 이렇게 하고, 그랬을 경우에 3열에 순정 시트 포지션으로 지금 되어 있는 거예요. 앉을 수가 없어요. 앉을 수가 없죠. 그랬는데 12cm 공간 확장을 했을 경우에 legroom 공간이 이렇게 넓어집니다. 등받이 뭐 뒤로 더 제껴도 됩니다. 제껴도 3열도 등받이를 더 제낄 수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하고 요 팔걸이 이렇게 올려놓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서 이 벽에서 한 7cm 정도 3열 공간 확장 시트를 선택하시면은 순정 포지션이 여기거든요. 여기에서 12cm가 더 뒤로 가고 중간으로 7cm가 이동하기 때문에 편안한 시트 공간. 사실 4열에는 거의 사람이 안 타잖아요. 그리고 4열이 타면은 순정 시트처럼 앞으로 조금씩 당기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헤드룸 공간도 굉장히 많이 남아서 넓어서 좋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저도 3열에서 편하게 타서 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기본은 이 바닥 마감은 고주파입니다. 고주파인데 요거는 국산 신형 대리석 플로어로 마감, 요 두 가지만 지금 옵션입니다. 6,800만 원에서 두 가지만 옵션. 물론 프레스티지로 내려가면은 5천만 원대에도 구매가 가능하시겠죠. 그리고 만약 차박을 하신다 그랬을 때 잠깐 나가서 이제 침대 시트는 없지만 차박을 하려고 그러면은 하룻밤은 잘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네.
이렇게 되면 2박 이상은 힘들 것 같고요. 이 각도가 이렇게 하시면은 요 각도가 거의 딱 그냥 최고급 호텔 사우나 릴렉스 침대 있잖아요. 그런 침대 느낌이 딱 나옵니다. 제가 허리가 길다 보니까 자세가 이상하면 허리가 아픈데 딱 누웠을 때 이 엉덩이부터 이 다리까지 딱 일직선으로 돼서 이 공간에 이쪽에서 자면은 진짜 도수치료 받으러 다니셔야 돼요. 여기서 자시면 안 되고 이 공간이 오시면은 제가 누워보게끔 해드릴 건데 이 공간에서 쭉 떨어지기 때문에 1박까지는 가능하세요. 1박까지는. 생각보다 모 유튜버 말해도 되나? <laughs> 모 유튜버 분이 발견해 주신 건데 누웠는데 오, 진짜 그 최고급 사우나의 최고급 릴렉스 체어 그 느낌이 딱 납니다. 그러면서 제가 허리가 요즘 좀 뻣뻣해서 가끔 자세가 이상하면 아픈데요. 허리를 딱 받쳐주기 때문에 1박까지는 괜찮아요. 이렇게 누웠을 때. 새로운 발견. <laughs> 응접실 모드는 당연히 아시겠지만요. 그리고 이제 스페셜 무드등, 최고급 무드등이 있고요. 천정 쪽에 27인치 스마트 TV가 지금 꺼놨는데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프TV 프로모션 하이루프랑 같이 하시면 FC9L B타입 버전의 하이 리무진이고요. 하이루프 버전도 포천 공장 제품 B타입 루프입니다. 요걸 하시면은 VIP 헤드레스트 4개하고 요 미니 테이블, 수입산 미니 테이블 이렇게 하시면은 거실, 응접실 공간으로도 충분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아, 가격이 있긴 있지만 full trimming까지 하니까 이쁘긴 하네요. 요거는 이제 추가 옵션으로 바닥 대리석 플로어하고 full trimming은 옵션이기 때문에 오셔서 상담을 하시죠. 네. 전반적으로 잘 보셨는데요. 패밀리 카라반으로 오시면은 하이 리무진도 A타입, B타입이 있습니다. 지금 요거는 뒤쪽에 실내 등하고 뒤쪽에 이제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는 B타입 루프고요. 각자 루프마다 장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루프는 월 100대 이상 생산이 가능한 포천 공장에서 생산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1, 2, 3열 리무진 시트와 full trimming 11짜리 이런 거는 패밀리 카라반에서 전체적으로 특장을 한 겁니다. 지금 수려한 외관을 보셨는데요. 뭐 순정 하이리무진하고 싱크로율 99%고 요즘에는 하이리무진 특장업체 웬만한 데는 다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무엇보다도 하이브리드 차량이 빠르다 보니까 암만 해도 스틸 루프보다 연비에서 강점이 있는 FRP roof 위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가볍고 견고성도 높기 때문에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신 차량은 우선 연비와 토크 좀 밟고 다니는 스타일이시라서 디젤로 선택하셨습니다. 그래서 노블레스 가솔린보다 디젤이 195만 원 비싸거든요. 노블레스 디젤 195만 원 추가하셨고요. 스타일 드라이브와이즈 모니터링 팩, 이렇게 대국민 옵션, 스타일 19인치 알루미늄 휠, 프로젝션 헤드램프 등등등, LED 램프 그게 100만 원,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가 75만 원, 전방 추돌 방지, 그리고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측후방 추돌 방지 안전에 대한 게 75만 원, 그리고 모니터링 팩, around view, 전후좌우 around view하고 리모컨으로 자동주차 보조, 필수템이죠. 자동주차 보조 120만 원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FC9L 2열 회전 좌우 밀기, 2열 전동 under support, side rack, 냉온 컵 holder, 그리고 고주파 매트, 바닥 평탄화, 1, 2, 3열 리무진 시트는 추가 ambient 리무진 시트 350만 원을 버켓형으로 추가한 거고요. 그리고 3열 공간 확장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80만 원 상당의 열차단 썬팅, 솔라가드 LX G라인이 지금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아이나비 추가해서 보시는 차량의 가격은 6,818만 원, 부가세 포함 6,818만 원이고요. 부가세 환급을 받으시면은 6,100만 원대에 구매하시는 효과가 있습니다. 기아 자동차 카니발 7인승도 지난주에 출고했는데요. 암만 해도 2열은 편하지만 3열이 불편합니다. 그리고 버스 전용 운행도 안 되고 부가세 환급도 안 되고. 근데 저희 FC9L 하이리무진은 2열도 편하고 3열도 편하고 버스 전용차로 운행 가능, 부가세 환급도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 FC9L 하이리무진을 보셨는데요. 이 차량을 보시고 싶으시면 전시차도 저희가 판매를 해서 순환을 하기 때문에 1877-8262로 전화하고 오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요. 주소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구성로 330 전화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